자, 어망 아주 좋습니다. 시뻘건 게 아주 열정이, 낚시의 열정이 느껴지는 어망입니다. 자, 이거 한 2m 넘겠네요, 어망이. 오, 좋습니다. 자, 이야, 초평집좌대를 빛내. 이거 말이 안 돼. 이거, 야, 푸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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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닥. 야, 왜? 살았습니다. 지금, 오, 지금 막 높이뛰기, 높이뛰기, 높이뛰기 중이었는데, 지금 저 녀석이, 사자 같은 녀석이 탈출할 뻔했어. 야, 조사님, 물에 뭐, 사자 이거 빠졌으면 물에 빠지려고 그랬죠, 같이.
아니요.
와.
사자 있습니다.
대박입니다. 자, 좀 더 일로. 야, 진짜 아니, 조사님, 이거 말이 돼, 이거? 이거 쫙, 이거 보십시오. 이 때깔 좋은 붕어를 이렇게 많이 잡으신 거, 와, 기적이, 너무, 너무, 너무 멋있다. 조사님, 인정합니다. 인정합니다. 얼굴이 난리.
제가 아니고 여기.
그래요. 어쨌든, 우리 조사님 작년에도 나왔잖아, 사자에서.
네, 올해 또 그날 똑같은 날이요.
와, 그러니까, 매년 사자 하시는 분은 낚시 실력 인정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요게 끄트머리가 살아있어, 조사님. 끄트머리가 살아있어서, 보이시죠? 사자 맞습니다. 사자 확정. 자, 또.
얘도 다 찾아봤는데 뭘.
자, 갑니다. 얘는 38. 좋습니다. 얘는, 자, 30, 34. 아, 힘쓴다. 아, 힘 되게 쓰네, 그. 34.
작은 애들이 더 힘.
34. 자, 외곽순환도로 돌릴 겁니다. 34. 자, 큰 거. 34. 어휴, 이거 계측하는데도 꽤 걸리겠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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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힘 장난 아닌데? 야, 요, 야, 야, 야. 이야, UFC 뭐, 김동현급이야, 이거. 우와. 오, 이거 힘, 오, 힘이 굉장히. 야, 이 눈빛 보세요. 이 야생의 눈빛에. 야, 너는, 야, 얘 눈빛이 살아있어. 기가 살아있어. 난 붕어가 기가 살아, 참붕어가 기가 살아있는 눈빛을 처음 보네. 와. 자, 호랑이의 심장을 가진, 사자의 심장을 가진 붕어였습니다. 38, 9.5, 39.5, 아까비입니다. 자, 이거는, 자, 또 들어갑니다. 헛갈리지 않게 조사님이 매니징을 해주세요. 자, 매니징을 해주세요. 자, 미끄덩 거리는 몸으로 슬라이딩 아주 기가 막히게 합니다. 야, 얘도 힘 좋습니다. 오! 그래서 초평지의 붕어가 힘이 좋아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잡아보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, 이 손에 그냥 막 그 뭐라 그러죠? 그 사자의 심장을 딱 쥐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사자. 두 번째 사자. 자, 이거 왜 이렇게 잘 잡아요? 이야, 조사님 미치겠다. 얘는 큰데? 얘는 41.5, 40. 야! 왜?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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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판 난리가 났다, 진짜. 아, 진짜 나 눈에 튀고 카메라 튀고. 야, 얘 보십시오, 얘. 와. 얘는, 아, 진짜 재기가 싫어. <laughs> 너 때문에 재기가 싫잖아, 진짜.
큰 애들은 이제 거의 다 잡았고요.
아니, 사람을 질리게 만드니. 이 공, 아, 진짜.
하나 더 재고 그냥.
자. 아, 진짜. 아, 예. 아, 이거 제가 이거, 제 직업이 3D 직업입니다, 이거. 이거, 뭐가 이렇게 힘들어, 이거. 거의 뭐 애 9마리 키우는 방생식까지. 자. 자.
잘 가거라.
잘 가거라.
다음에 또 보자.
또 보자. 야, 조사님 잘하셨습니다. 훌륭합니다.